안녕하세요. 믹스 채널을 운영하는 50대 마마예요. 믹스 채널에서는요, 정품 음악 CD를 들을 수 있는 music 코너가 있고요. 기초 영어 회화 길잡이가 될 수 있는 English 코너도 있고요. 컴퓨터 사용이나 유튜브 제작, 쇼핑몰 제작, 컴퓨터 그래픽 디자인, 스마트폰 사용법을 가르쳐주는 IT, 마지막으로는요, 마마네 집밥, 마마네 디저트, 마마네 일상 등을 포함한 life, 이렇게 네 가지 섹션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뉴스 기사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요, 1일 1 기사로 해가지고 쇼츠에 남기거든요. 쇼츠에 올리는 건요, 기사만 남기지만 동영상에서는요, 보라색 로고를 사용해가지고 기사에 관한 또 다른 정보와 함께 올려지거든요. 마마네 집밥, 마마네 디저트, 마마네 일상, 이 모든 것들이요, 보라색 로고를 이용해가지고요, 새로 올려지는데요. 그리고 이전에 올렸던 music이나 영어도 마찬가지고요. 새로 개편을 했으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럼 기사 볼게요. 안녕하세요, 마마예요. 이 기사는요, 어제 저녁 늦게 본 기사거든요. 한국은행과 정부에서 내년 연말쯤 국제결제은행인 Bank for International Settlements, 줄여서는요 BIS라고 하고요. 이 BIS와 협력해서요, 중앙은행에서 디지털 화폐를 발행한다는 기사를 봤거든요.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를 영어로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라고 하고요. 줄여서 CBDC라고 해요. 이 말은 BIS와 공조한 만큼 한국이 향후 현 시점보다도 더 큰 경제 발전을 할 수 있다는 의미 아닐까요? 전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면 당장 큰 변화가 있냐고요? 아니요. 이번 테스트는요, 본격적으로 도입하지 않고요. 순수 연구 목적이라고 하더라고요. 당연 미래를 위해서겠죠. 댓글에 기사 첨부했으니까 읽어보시면 돼요. 마마예요. 실손보험 들은 분 있나요? 자요. 마마는 들었거든요. 좀 일찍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저번에 한번 아팠을 때 병원에 가가지고는 몇 번 갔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한 몇만 원 되길래 보험 혜택 받을 수 있냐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병원에 가가지고는 진단서를 떼와야 되고 또 병원에서는 의료보험사에 먼저 이야기해야 된다 그러고 얼마나 번거로워요. 그래서 말아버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게 국회를 통과했다라 그러네요. 이런저런 번거로움 없이 진료비 증빙 서류를 보험사에 그냥 보내달라고 병원에 요청하면요, 보험금 청구가 가능해진대요. 국회 통과했다 그러니까 곧 시행되겠죠? 그런데 의료계에서는 좀 반발이 있나 봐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빨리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 그리고 기사는 첨부했으니까 보면 돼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믹스 채널 마마예요. 오늘 아침에 본 기사는요, 조금 황당한데요. 휴대폰 좀 빌려주세요. 택시 승객 떠나자 빠져나간 1억. 너무 황당해요. 그리고 또 다른 기사 하나 있는데요. 그 기사도 이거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핸드폰 있잖아요. 각자가 사용하는 은행 앱 있죠. 그걸 계좌 앱만 받지 말고요. 알림이 앱도 받으면요, 충분히 저런 상황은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런 상황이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보고 깜짝 놀랐어요. 1억이 빠져나갔대요. 망연자실이에요. 너무 황당해. 그리고 있잖아요. 핸드폰은 남한테 빌려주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핸드폰에 락 걸어 놓는 거요. 조금 불편해도요. 꼭 걸어놔야 되고요. 그게 습관화가 되면요, 절대로 불편하지 않거든요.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 철없는 50대 마마예요. 오늘 본 기사는요, 유가 급등은 시장 우려일 뿐이라는 기사를 봤거든요. 우려는 우려일 뿐이에요. 상승세가 멈춘다고요? 당연하죠. 이거는 사우디하고 미국과의 문제인데요. 쇼츠는 1분짜리라서 짧아서 못 올리고요. 오늘 중으로요, 동영상의 유가 변동률하고요, 유가가 급등할 수 없는 이유를요, 영상에다가 그 자료를 올려놓을게요. 그 자료를 읽어보면요, 아, 그렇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과거에도 유가가 1배럴당 130달러까지 올라간 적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철이 없는 50대 마마예요. 오늘 또 기사를 준비했거든요. 그런데요, 오늘 기사는 우리도 좀 연관성이 있어가지고요. 우리도 은퇴를 했기 때문에 이런 기사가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보니까. 그런데요, 배당금을 이렇게 많이 주는 거는 없거든요. 항상 조심하세요. 그리고요, 원금 보장에 수익 몇 배 이런 것도 없거든요. 항상 조심하세요. 당신의 주머니를 누가 앗아가려고 하지 당신의 주머니를 채워주지 않는다는 거 항상 명심하고요. 회사 생활을 몇십 년 해봐서 알잖아요. 돈은 쉽게 벌리는 게 아니라는 거. 기사는요, 댓글란에다가 올려놨으니까 읽어보시면 돼요. 마마예요. 지금 11시 20분인데 다들 뭐해요? 저는 시금치 나물 영상 편집하다가 잠시 뉴스 기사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 기사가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미국 유가 증가로 하락. 그런데요, 요즘 유튜브나 뉴스 기사들이 오버성 거짓 기사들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는 팩트 체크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진짜로 조금 하락을 했네요. 이 기사는 팩트. 기사 내용은요, 댓글란에다가 copy paste 해놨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마마예요. 오늘 아침에도 어김없이 기사를 들고 왔는데요. 2009년도에 인도랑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맺었다는 건 다 아시죠? 영어로 Comprehensive Economic Partnership Agreement라고 그러고요. 그리고는 줄여서는 CEPA라고 그러고요. 이번에는요, 이 Comprehensive Economic Partnership Agreement를요, 아랍에미리트랑 맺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고요? 한국이 더 발전할 수가 있죠. 아랍에미리트는요, 세계에서 부자가 제일 많은 나라예요. 이 UAE가 뭐냐면요, 아랍에미리트를 말하는 거거든요. 코리아도 보면은 그냥 우리가 그냥 코리아 그러니까 코리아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full name은요, Republic of Korea거든요. 그냥 줄여서 코리아라고 하지만 이걸 더 줄이면요, 그냥 ROK로 적거든요. 아무튼 기사 첨부했으니까요.